정부가 지난해부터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귀농귀촌 희망자들에게 농촌 생활의 기회를 제공하는 건데요. 고흥 지역 신청 경쟁률이 전국 평균을 훨씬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기 요인은 무엇인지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흥의 한 농촌 마을입니다. 밭갈이가 끝난 텃밭에서 땅콩을 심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서툴지만 질문을 해가며 하나씩 배워가는 이들은 모두 귀촌을 꿈꾸는 사람들. 20대부터 60대까지 연령도 다양하고 충청도, 부산, 경기도 등 거주 지역도 천차만별입니다.
부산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일, 집, 일, 집 퇴근하면 그냥 자고 주말도 뭐 일이 있으면 일을 하고 그러니까 제 시간이 없는 것 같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뭐 이런 프로그램이라면 그냥 훅 다 내려놓고 가는 것보다는 이게 뭐라 그래야지 약간 완충작용 같은 게 좀 가능할 것 같다.
농촌에서 살아보기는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도시민이 미리 농촌 생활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마련한 프로그램입니다. 참가자들은 최대 6개월 동안 농촌에서 살면서 숙소 제공은 물론 다양한 활동을 지원받습니다.
주거비가 지원이 되고요. 그다음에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 체험비, 교육비 이런 것들을 지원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한 달에 30만 원씩 연수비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달 초 기준 전국 평균 경쟁률은 3.5대 1. 그런데 고흥은 20대 1을 기록하며 전국 평균을 훨씬 웃돌았습니다. 참가자들은 산과 바다, 섬 등이 어우러진 한 폭의 그림 같은 고흥의 자연 경관이 매력적으로 느껴졌다고 말합니다.
이 고흥이라는 곳은 전혀 알지를 못했어요. 못했는데 지붕 없는 미술관 고흥 그 말에 아주 현혹이 돼가지고 아, 여기 참 멋있는 데인가 보다 하고 왔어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대표님이나 사무장님이 저희들과 같이 귀촌이나 이런 데 뜻이 있으셔가지고 내려오신 분이라 저기 입장을 잘 반영을 시켜주고 그래가지고.
또 다른 지역보다 땅값이 저렴해 새로 정착하기에 부담이 적고 지난해 참가자들의 높은 만족도에 선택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같은 프로그램에 참여한 뒤 잠시 머물다 떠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정착하는 사람도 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동안 귀농, 귀촌, 귀어 등을 포함해 5천여 명이 고흥에 새롭게 정착했습니다. 이처럼 고흥군이 귀농귀촌 프로그램 인기와 함께 우리나라 대표 귀농귀촌 지역으로 자리매김 해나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신혜입니다.